그러면은 하나, 둘, 셋을 한번 이거 가까이 이렇게 오는 거야. 자, 하나, 둘, 셋을 한번 외쳐주세요. 시작! 하면은 요렇게 되는 거야. 자, 요때, 자, 요때 요거 한번 줘야 돼. 아, 이거 된다. 됐어. 누가 그렇게 영혼 없는 울림을 그렇게. 자, 맨 앞에서 눈치챘겠지만 요거 어떻게 풀리는지 눈치챘나요? 자, 요거 좀 이따 알려줄게요. 자, 지금 선생님이 보여주는 이 몇 가지, 몇 가지에 대해서는 똑같은 원리가 지금 적용되는 게 있어. 공통적인 원리가. 그걸 여러분들이 이제 찾아내야 돼. 힘과 관련된 거예요. 그죠? 여기 보면은 나타나는 지팡이라고 되어 있네. 그죠? 어, 지금 뭐가 나타난 거야? 어, 지팡이가 나타난 거야. 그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어, 쪽박이 나왔지? 어. 자, 나타나는 지팡이. 여기에도 뭔가가 지금 과학적인 원리가 숨어 있어. 눈치챘죠?
네.
어, 그 다음에 좀 전에는 납작해지는 주사위도 했죠?
네.
어, 좋아요. 이제 뭔가가 또 나타나니까 잘 봐. <clears throat> 자, 여기 이제 판이 있어. 판이 있죠?
예.
자, 하나, 둘, 셋 하면은 이렇게 뭐가 나타났어. 자, 이때도 박수 한번 줘야지. 뭐가 나타났죠? 한번 더 해볼까?
예.
하나, 둘.
와.
자, 너무, 어, 너무 오버하지 말고.
Last, last, last.
한 번 더. 자.
와.
또 해볼까?
네.
아유, 얼마나 더 해볼까?
계속해요, 계속해요. 안 나올 때까지.
아이고, 아이고.
안 나올 때까지, 안 나올 때까지, 안 나올 때까지.
자, 뭐가,
다시 한번 주세요. 예.
라스트.
뭐가 나타났죠, 그죠? 어, 뭐가 나타났어요?
어.
아, 컵이 나타난 것처럼 보이지만 요것도 실제 컵은 아니야. 자, 한번 요거부터 원리를 한번 볼게요. 얘는 옷을 딱 벗고,
깡통에서 튀어나온 뱀은요?
어?
뱀은 어딨어요?
아, 아니, 아, 대사는 보지 말고. 자, 선생님 여기다 뭔가 이렇게 자, 보이게 해줄게요. 자, 뭐가 보여요? 주사위. 자, 하나, 둘, 셋. 그쵸?
예.
자, 릴 테이블. 뭡니까, 이거? 여기도 뭔가 과학적 원리가 지금 뭐가 있죠?
예.
그죠? 지금 공통적인 걸 찾아내야 돼.
예.
자, 요렇게. 예. 그쵸?
예.
이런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이제 잘 봐야 돼. 자, 이거 뭐, 뭔가요?
깡통.
에, 캔디 깡통이네.
예.
자, 이걸 열어볼게요. 응?
아, 아이, 가짜야, 가짜야.
자, 이 안에 뭐가 있을까요?
가짜야, 가짜야, 가짜, 가짜.
아, 용수철이 있죠.
예.
아, 자, 이 용수철, 얘가 튀어나가는 것에도 뭔가 원리가 있죠?
예. 예.
어, 무슨 원리일까?
탄성.
아, 벌써 눈치챘죠?
예.
자, 우리 하나만 더 해볼까요?
예.
자, 하나만 더 해보고, 그 다음에 우리가 같이 재료 가져온 거 있죠? 자, 그걸 한번 만들어 볼 거야.
예.
자, 또 기대하시라. 개봉.
예.
자, <clears throat> 선물 상자가 있어, 그렇죠?
예.
자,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우와! 뭐야? 아, 대박 신기해.
아.
자, 요게 바로 여러분들이 오늘 같이 만들어 볼 물건이에요.
예.
자, 봤죠?
예.
자, 요거는, 요거는 잘 보세요.
아니, 나 많이 만들었는데.
자, 화면에 나오는 저거야. 우유곽을 이렇게 만들어서 얘를 이렇게 잡고, 물론 이렇게 선물 상자가, 선물 상자가 없어도 할 수 있어요. 손에다가 이렇게 잡고, 잘 보세요. 우리가 이따 다 만들어서 같이 한번 해볼 거야. 자, 그래서 여기 손에서,
우와.
그쵸? 간단하죠?
네.
앞에서는 찍어주려고. 자, 그럼 지금부터 이걸 한번 만들어 보고, 그 다음에,
네 시간 뒤에
자, 우리가 탄성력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텐데요. 우리 먼저 설명하고 만들까요? 어, 기왕 나왔으니까. 자, 지금 여러분.